안녕하세요. 햄스터 왕국 11편 시작합니다. 큰귀 토끼의 제안에 토리, 보미, 해봉은 서로 다른 반응을 보였다. 보미는 동정심 가득한 눈으로 토끼를 바라보았고 해봉이는 새로운 동료에 대한 호기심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토리는 람지 요정의 속임에 공포스러웠던 순간이 떠올라 토끼를 의심스럽게 바라보았다. 쫑기야, 잠시만 기다려줄래? 우리 셋이 이야기 좀 나누게. 토리가 토끼에게 양해를 구하고 보미와 해봉이를 구석으로 데려갔다. 너희들 생각은 어때? 난 자꾸 람지 요정의 사악한 친절이 떠올라서 말이야. 토리가 말하자. 난 쫑기가 우리를 속인다는 생각은 안 해. 가족 잃은 쫑기가 슬퍼 보여. 보미가 말하자. 토리 말도 맞는 것 같고 보미 말도 맞는 것 같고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더니 해봉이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는 듯 말했다. 그래, 그거야. 쫑기의 진심을 테스트해보면 되지. 좋은 생각이긴 한데 어떤 방법으로? 내가 물어볼 테니 니들도 내 말에 동의하면 이것저것 물어봐. 방법은 간단해. 그래? 해봉이 너 갑자기 멋져 보여. 하하. 토리가 해봉이의 아이디어를 추켜세웠다. 셋은 큰귀 토끼 앞으로 다가가 해봉이가 먼저 물었다. 쫑기 너 2년 동안 가족을 찾기 위해 이 동굴을 뒤지고 다녔다고 했잖아. 이 동굴 입구엔 뭐가 있었지? 큰귀 토끼는 기다렸다는 듯 말을 이어갔다. 아바위에 새겨진 이상한 그림이랑 라면 뽀쓰레기 같은 문자 말이지? 그 문자를 보고 내 자식을 찾을 수 있는 암호인가 해서 며칠을 드나드는 애들 붙잡고 울면서 문자 해독을 부탁했었어. 문자 해독은커녕 라면 뽀쓰레기 글자에 무슨 뜻이 있냐고 비웃기도 하고 잠자던 애들은 깨어나 나를 협박했어. 수정신이 노한다며 나를 빨리 나가라고 했지만 내 자식을 찾는데 그깟 원망이나 무시쯤은 다 이겨낼 수 있었어. 하지만 이 동굴 속에서 못 가본 곳이 있긴 해. 저기 바위 틈으로 들어가 보고 싶었지만 들어가서 살아나온 생명체는 없다고 모두가 말리더라고. 하지만 지금도 후회하고 있어. 내 자식을 보고 죽으면 소원은 푸른 건데 말이야. 흑흑흑 눈물 보여 미안해. 쫑기야 미안해. 너의 슬픔을 의심한 우리가 나빴어. 보미가 토끼의 손을 잡으며 위로했다. 쫑기야, 우리랑 같이 가고 싶은 건 맞아? 해봉이가 다시 한번 확인하듯 물었다. 큰귀 토끼는 고개를 끄덕이며 축 처진 귀를 살짝 흔들었다. 응, 이 동굴을 나가고 싶어. 내 귀는 아주 멀리 있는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위험이 다가오면 미리 알려줄 수도 있으니 너희들에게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너희들과 힘을 합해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어. 소원? 그게 뭔데? 우리 왕국을 오랫동안 괴롭혀온 빅조크를 너희들이 도와준다면 내 힘으로 해결하고 싶어. 우리가 도움이 된다면 힘을 보탤게. 해봉이는 힘을 주며 말했다. 그때 보미는 토끼의 슬픈 눈을 보며 조용히 토리의 팔을 잡아당겼다. 토리야, 이제 쫑기 진심을 본 거 맞지? 그리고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잖아. 해봉이도 거들었다. 맞아 토리. 우리도 지금 갈 길이 막막한데 길을 잘 알 수도 있잖아. 게다가 데스클로 같은 녀석들이 또 나타날지도 모르고. 토리는 잠시 고민했다. 토끼의 눈빛이 진심으로 보였다. 좋아 쫑기. 그럼 우리랑 같이 가. 죽고 사는 건 생태계의 법칙이지만 협력은 문명은 법칙이야. 우리 잘해보자고. 와우, 토리 말에 멋짐이 폭발한다. 하하. 쫑기와 보미, 해봉은 박수를 치며 토리를 향해 웃었다. 나의 멋짐은 언제나 활화산이지. 하하, 자 이제 출발하자고. 토리의 말에 동굴 입구를 비추는 환한 빛을 향해 넷은 발걸음을 옮겼다. 얼마만에 맛보는 이 상쾌한 공기야. 해봉이가 햇살을 타고 들어오는 밝은 공기에 심호흡을 하자. 니들 뭔가 이상한 소리 안 들리니? 이건 빅조크의 숨소리가 확실해. 쫑기가 입술에 손을 갖다 대며 토리 등을 좀 머리 하며 걸음을 멈추었다.